바로 이 맛 아닙니까?
영덕보다 사이즈는 좀 작지만 그래도 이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비 오는데. 히트. 볼락입니까? 예, 아주 이쁜 볼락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볼락. 예, 이거 아닙니까? 비 오는데 영도 반도보라 뒤쪽에서, 예? 자갈마다 이거 아닙니까?
바로 이 맛 아닙니까?
그렇죠. 이 수심 얕은 이곳에도 지금 물색이 많이 탁한데 볼락이 또 올라왔습니다. 오늘 한선씨 뭐 날이네요.
바로 이 맛 아닙니까?
이거 아닙니까?
오늘 볼락 두 개째입니다.
이거 아닙니까 지금? 몇 마리째입니까?
네 마리째입니다.
네 마리째. 이거 아닙니까?
바로 이 맛 아닙니까?
그래, 주말 이 비 오는데 이 뭐하는 짓입니까?